신앙생활에도 끈기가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한 젊은 여자 재봉사가 뉴욕의 가장 유명한 패션 디자인 학교 중에 한 곳에다가 입학하게 돼서 너무 기뻤답니다. 그런데 학교에 등록하려고 저 멀리 플로리다에서부터 왔는데 이 여자분에게 학교 교장이 말하기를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는 당신이 흑인인지, 흑인인지를 몰랐습니다 하면서 입학이 안 된다고 말을 했대요. 그러나 이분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제발 제가 여기 있게 해주세요 라고 속삭이는 기도를 했답니다. 그녀의 그 끈기를 본 교장은 이분을 학교에서 공부를 하기는 했지만은 백인 전용 교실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했대요. 그리고 그 대신 뒷문을 열어서 강의를 그냥 들을 수 있게 해줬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특별한 재능을 가졌던 이분은 학교를 육 개월 일찍 졸업하면서 상류층 고객들의 관심을 끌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이분이 디자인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드레스를 입은 미국의 전 영부인 재클린 케네디도 있었답니다. 그런데 봉제실 위쪽에서 파이프가 터져가서 가지고는 처음 만든 드레스를 망치었답니다. 그래서 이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재클린의 드레스를 두 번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이와 같은 끈기 있는 힘이 있습니다.
끈기 있는 과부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에서 한 과부는 부패한 재판장에게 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거듭 간청을 했습니다. 재판장은 처음에는 거절했어요. 그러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사랑이 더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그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자기 백성의 원한을 들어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또 칠 절에도 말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풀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끈기 있게 우리가 기도를 힘쓰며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끈기 있게 기도하는데 무엇이 도움이 될까요? 여러분이 지금 간구하는 기도 제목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예수님, 포기하지 않고 기도드릴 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